정답고 즐거운 마을탐구생활. 오늘은 달콤한 맛과 향이 유혹하는 복숭아가 맛있게 익어가는 곳. 한 번 맛보면 누구나 반한다는 복숭아 만나러 세종 심중 2리로 떠납니다. 이곳은 세종시 전동면 동쪽 끝 심중 2리인데요. 마을이 길게 분포돼 있어 무려 4km에 달한다고 합니다. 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세종시 심중 1리입니다. 이장님이 오늘 복숭아밭에서 기다린다고 하셨는데, 아니, 복숭아밭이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좀 궁금하긴 한데 일단 이장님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넓디 넓은 복숭아밭에서 이장님 찾기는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 이장님 어디 계세요?
탐구대장 여기에요, 여기. 빨리 오세요.
아, 찾느라 진짜 한참 걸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어제 밤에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부러진 가지 있으면 잘라내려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 심중2리 복숭아가 맛있다고 대전까지 소문이 났거든요. 어떻게, 왜 그런 거예요?
우리 마을은 이제 보시다시피 골짜기로다가 계곡으로 쭉 이어진 마을이라 낮과 밤의 기온차가 그 평지 지역보다 좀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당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심중2리는 동림산에서 이어지는 여러 갈래의 산줄기 사이 긴 골짜기에 위치해 있는데요. 덕분에 복숭아 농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 근데 복숭아도 사실 품종이 여러 개잖아요. 이 심중 2리에서 맛볼 수 있는 복숭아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아카스키 엑셀레라는 품종이 지금 수확하는 품종이고, 여기 조천의 대표적인 품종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홍백은 일주일 이상 있어야.
네. 홍백. 아, 이거 아쉬워라. 저희 복숭아 맛볼 생각에 기대 들떠서 왔거든요.
저 밑에 저쪽으로 가시면은 아카스키 엑셀레가 조금 있습니다. 그거 맛보실 수 있어요.
맛볼 수 있어요?
예.
아, 이장님 같이 가서 맛보시죠.
예, 그래요. 같이 가시죠.
품종별로 수확 시기가 다른 복숭아는 주로 6월 말부터 8월 말까지 수확하는데요. 여기 복숭아의 황제 엑셀라 품종이 다양한 요리로 변신했습니다. 복숭아뿐만이 아니라 화채도 있고요. 요거트, 에이드. 침 넘어가니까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예, 우선 복숭아, 생복숭아부터 맛 좀 보세요.
아, 그래야죠. <gasps> 맛있겠다. 과연 그 맛은? 아삭아삭. 씹을수록 과즙이 입안에서 퍼지는데 달콤하고 상큼하고 아, 행복하네요. 황금 당도를 자랑하는 복숭아의 변신은 무죄. 아니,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겁니까? 복숭아를 많이 먹으면 미인이 된다고요?
그럼 미인뿐이 아니라 온 동네 총각들이 줄을 서.
그러지. 그러고 옛날 같으면 이거 복숭아를 하나 먹는 것도 먹어볼 수가 없어.
네. 맞아요.
얼마나 귀한 식품인지. 그래서 어릴 때는 우리가 그 복숭아 밭을 서리를 했었어. 밑에 땄어. 그런데 이 아저씨가 개를 끌고 쫓아오는 거야, 알고서.
아이고 무서워라.
얼마나 무섭던지. 그러니까 복숭아고 뭐고 그냥 막 뛰는 거야. 개를 디고 제방뚝에서 나와 이놈들아, 나와 이놈들아 그러는데 물속에서 숨도 안 쉬고 가만히 숨어있다 새벽까지 있다 온 기억.
귀한 음식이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
지금 딱 봐도 복숭아가 굉장히 많은데 이 복숭아들 그럼 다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주로 조치원으로 많이 나가고 천안 도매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충남 지역에 미인이 많은가 봐요. 저를 포함해서? 아닌가요?
맞습니다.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 나무 크기가 어마어마한데? 이거 얼마나 됐으려나? 심중2리의 복숭아만큼이나 유명한 느티나무. 주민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또 다른 자랑입니다.
추측으로 한 600년 이상 됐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600년이면은 조선 초기죠.
이런 나무들 있으면 동네에서 제도 올리고 하던데 여기도 그런가요?
그렇죠. 제 할아버지 때부터 이거를 계속 해 내려왔거든요. 제가 이제 3대째 이걸 해왔는데 매년 정월 보름날마다 동네 분들이 다 모여서 제를 지내고 동네 마을의 그 안녕과 무고와 그 평화를 위하여 비는 그런 나무죠.
네.
그래서 그런지 뭐 우리 마을은 뭐 이렇게 큰 그런 해를 입는 그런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세종시 생활폐기물 종합처리장이 들어서면서 주민들을 위해 만들어진 시민 스포츠센터인데요. 이 소각장 열을 이용해 운영하는 목욕탕과 수영장 등 다양한 건강증진 시설들을 무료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심중2리에 와서 탁구도 즐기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저 그런데 놀랐어요. 이 마을에 이런 스포츠 센터가 있다는 게, 오, 대단한데요?
예, 2009년도에 그 당시에 연기군에서 이 각 마을에 공모를 했어요. 이 소각장 위치 어느 곳에 하면 좋은가 공모를 한 과정에서 마지막에 저희 동네가 가장 한적하고 산세도 좋고 그래서 역으로 결정이 돼가지고 여기 2009년도에 완공을 해가지고 일일 소각하는데 한 45톤 정도 태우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는 그 온수를 이용해서 목욕탕과 그 수영장하고 이 스포츠 센터를 운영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 마을 주민분들은 굉장히 다 건강하실 것 같아요.
저희 마을 회관에 가보시면 95세 되신 분들이 부부가 사시고 아주 건강하게 활기차게 이렇게 활동하고 계신 분이 아마 계십니다. 한번 구경 한번 오세요.
장수하시나 보시.
예.
시민 스포츠센터 때문일까요? 이 마을에는 유난히 장수 어르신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로 가면 만날 수 있다고 했는데, 헉! 어머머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90이 넘은 연세에도 매일같이 러닝머신을 즐긴다는 김학봉 할아버지. 아, 운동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그의 곁에는 이 동양화를 즐기는 아내 박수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와, 아버님 정말 95의 나이가 저는 믿기지가 않거든요.
네.
건강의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비결은 운동하는 거지요. 마을회관에 운동기구가 여러 가지 있어서 운동을 꾸준히 하니까 건강한다 생각합니다.
네. 어머님의 건강 비결은 혹시 요거?
이게 아무 생각도 없고 이게 재밌잖아. 요것만 하면 이렇게 하면.
아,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모든 스트레스, 생각 다 날려버릴 수 있어서. 그러면은 두 분이
아유, 얘 밥하기 싫어 죽겠어 이제.
<laughs> 밥하기 싫어 죽겠는데 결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다 나가고 해줘야 하잖아, 영감을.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나 해주셨는데요?
그래. 아유.
이렇게 70년 넘게 알콩달콩 사는 비결이 있을까요, 아버님?
비결은 뭐 서로 내부간에 부팅이 한번 때린 적이 없어.
네. 어머님이랑 또 아버님 말씀 들어보니까 저까지 뭔가 뭉클해지는데 어머님, 아버님 앞으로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계속 지내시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내가 젊어서 헐끈을 둘러매매 나무장사해서.
심중2리의 8월은 복숭아가 맛있게 익어가는 계절. 푸르른 내음을 머금은 여름 향기가 마을 가득 퍼집니다.
온수로 이용을 해서 그 목욕탕이라든가 수영장이라든가 스포츠센터를 이게 운영함에 있어서 인근 이 주민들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 주민들께서도 물이 좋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일일 뭐 한 450명 정도의 그 수영을 하고 가고 목욕을 하고 가는 이런 이 아주 메리트가 있는 아주 심중2리 마을이라고 아주 자랑하고 싶습니다. 예.
물이 좋아가지고 장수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참 95세까지 사시는 분도 있고 건강하게 90이 넘으신 분들이 참 많은 게 또 자랑이라면 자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40년 만에 바깥에 나갔다가 돌아왔는데 잠이 안 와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정말 동네 분들한테 그동안 이 동네를 이렇게 잘 갖고 놓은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사계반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뭐 그 큰 문제는 아니지만 작은 문제 갖고 의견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걸 조금씩 더 양보해 갖고 사계 마을에서 진짜 한마음 한뜻으로 다정하게 정 많이 나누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심중2리 하면 복숭아, 복숭아하면 심중2리를 떠올릴 만큼 복숭아 농사를 많이 짓고 계셨는데요. 농사의 고단함과 피로는 시민스포츠센터에서 훌훌 털어버리고 지금처럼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랄게요.